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 말씀이고요. 제목은 가상칠언. 금주는 고난주간이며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이죠. 인간 구속사의 필수이며 최대의 사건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을 가장 귀하고 성결하게 지켜서 더욱 거룩함에 이르는 기간입니다. 이 구속사를 이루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사역은 가르치시고 설교하시고 치료하시기를 항상 힘쓰셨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도 이 세 가지 사역을 그 생명이 끝나는 그날까지 계속하셨고 그것이 가상칠언입니다. 십자가상에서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실로 이 가상칠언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가르침이요, 마지막 설교요, 마지막 치료하심이었습니다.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었죠. 가상칠언은 기도로 시작하셨고 기도로 호소하셨고 기도로 마치셨습니다. 일언부터 삼언까지는 일언부터 삼언까지는 우리 인간을 향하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인간과 인간관계에 서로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는 길을 가르쳐 주셨고, 사언부터 육언까지는 죄와 고통의 그 심각한 문제, 그 해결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가 고통을 당하신 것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또 그의 사, 그 고통을 말하셨고 그 문제 해결을 가르쳐 주셨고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마지막 칠언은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는 그 거룩함을 이루는 과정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가상칠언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 자신이 변화를 받고 어떻게 거룩함을 이루는가를 음, 생각해 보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인간과의 올바른 관계를 위해서 세 마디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핍박하고 조롱하고 멸시하는 자들을 향해서 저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죽음이 임박한 상황에서도 주님은 그걸 실천하셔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실로 용서의 완성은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짐을 말씀해 줍니다. 두 마디, 두 번째 말씀은 오늘 내가 나, 함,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달리실 때 오른편 왼편 강도가 있었는데 그 한편 강도가 네가 그리스도가 아닌가? 그러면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말을 했습니다. 이때 다른 편 강도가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 행한 일을 해당하는 보응을 받는 것이 당연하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바로 그 강도가 예수님은 죄 없으신 분이시다, 선한 일만 행하신 분이라고 말하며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간청합니다. 이 말은 심판의 주인이신 예수님이시다. 천국 가고 안 하는 그 결정의 결정권은 예수님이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느냐 안 짓느냐 이것보다도 그 예수를 바로 믿느냐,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라 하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는 이러한 확신을, 확증을 해주신 것입니다. 자, 나도 구원에 이르는 이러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소유하고 있는가, 이것이 가장 더 중요한 문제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십계명 중에서도 인간관계 제일 계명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는 다 부모를 공경한 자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면은 이 땅에서도 복을 받는 이러한 말씀을 해주시고, 우리가 부자지간의 관계, 어, 어, 모자, 모녀의 관계, 이런 관계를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도록 십자가상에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죄의 고통이 얼마나 심각한가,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가를 말씀해 주는데, 이 말씀을 하실 때는 어, 오후 세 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가 오전 아홉 시고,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정오까지는 그 세 마디 하시는 그 말씀을 하셨고, 이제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 세 시간 동안 흑암이 깊었습니다. 깜깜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 시가 되었을 때 다시 이제 사언부터 육언을 하게 되신 것입니다. 자, 네 번째 하신 말씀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셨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런 호, 호소를 하나님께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한 고통은 채찍에 맞고 가슴 면류관, 또 손과 발에 못 박을 받고, 이런 고통, 육체적인 고통. 두 번째는 사랑하는 제자들이 다 자기를 버리고 떠나버렸습니다. 이거는 정신적인 고통. 이 정신적인 고통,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심한 고통은 우리 모든 인류가 당해야 하던 죄의 문제를 그가 친히 혼자 다 당하시고 하나님과 격리된, 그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그 죄 때문에 격리되어야만은 이러한 영적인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 고통이 정말 가장 더 큰 고통이었고 온 인류가 죄를 범한 죄 때문에 이 고통을 한 번에 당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이런 고통을 당한 적도 없고 당할 수도 없고 당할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누가 주님의 이 고통을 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고통이 없었다면, 주님의 이 고통이 없었다면 신앙인 우리에게 주어지는 평화와 안식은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다섯 마디로서는 내가 목마르다 했습니다. 십자가의 상은 최대의 형벌이었습니다. 물이 없는 것은 생명도 없습니다. 사람도 몸, 몸의 칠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수분이 이 퍼센트만 부족해도 갈증을 느끼고 오 퍼센트가 부족하면 혼수 상태오고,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가 부족하면은 수분이 빠지면 생명에 위험하여 죽게 된다고 합니다. 육체의 갈등과 정신적 갈등의 해소도 필요하지만 영적인 갈등, 우리의 영적인 갈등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향하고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시편 사십이 편의 일 절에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하듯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과연 여러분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주님을 찾는 얼마나 간절한 갈급함이 있습니까?
여섯 번째 마디는 다 이루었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구속사의 완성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면 구속사를 완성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그가 십자가상에서 이 모든 일을 다 이루셨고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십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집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이 절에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마디에 이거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이루는 길을 말해줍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버지여 부릅니다. 아버지여. 부자와의 관계죠. 주님께서 십자가 마지막 기도를 마지막 마디 하시면서 아버지여 불렀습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너도 아버지라 부르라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는 기도를 받으신 분과 나와의 관계를 말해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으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영혼의 문제입니다. 세상에 문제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성황할 때 많은 문제가 더 많아졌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죠. 부부, 자녀, 직장, 사업, 경제적인 문제가 얼마나 심각합니까? 물질, 그러나 지혜와 지식, 이런 문제, 어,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는 그런 것도 발견 못하는 이런 상황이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보다 더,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의 문제입니다. 모든 문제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다 사라집니다. 끝납니다. 그러나 영혼의 문제는 끝나지 않고 영속하고 영원하기에 가장 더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참 신앙을 갖고 영혼 속에 축복을 얻는 자는 참으로 복된 자입니다. 나의 가장 중요한 영혼의 문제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수와 십자가에 한편 달렸던 그 강도와 같이 마지막 순간까지 그때 내가 결정하고 정하리라 미뤄둔다면 이는 가장 더 미련한 사람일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기도였습니다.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가상칠언은 세 번의 기도였습니다. 첫 번째는 남의 용서를 기도한 기도, 두 번째는 자신의 고통을 위한 기도, 세 번째는 성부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는 기도. 이 기도는 예수께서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성부와 함께 창조에 참여했고 창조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함께 오늘도 섭리하고 계시며 그는 성부 하나님과 동등되신 삼위일체 성자 하나님 되신 분입니다. 그는 죄가 없으신 분이시기에 구원을 위한 필요한 기도가 필요치 않지요. 그렇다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는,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성부 하나님께 부탁함으로 참으로 겸손하고 충성되고 성실하심을 온전하게 온전하심을 온전하게 보여준 이 마지막 기도입니다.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자기 스스로 모든 걸 할 수 있는 분이지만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많은 역사를 가져옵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하시는 이 마지막 기도는 믿음의 기도, 그 어떠한 그 사건과 기적 이런 걸 가지고 보다는 기도의 믿음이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 기도하는 것이 자신의 삶이며 기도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하나님만을 존귀해 하는 이러한 기도, 기도의 믿음. 여러분, 믿음의 기도 단계를 넘어서서 기도의 믿음의 사람들이 돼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시고 설교하시고 치유하여 주셨습니다. 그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이 가상 칠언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시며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또한 하나님이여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이루고 하나님을 기쁘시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삶을 가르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만 살아가고 거룩함에 이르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